모든 것이 상식 밖으로 돌아가고 있다. 콘테 감독의 행동이 점차 더 기괴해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콘테 감독이 더 이상 토트넘의 지휘봉을 잡고 싶지 않아 하는 것 아니냐는 의견까지 구설에 오르고 있는데요. 한편 현지에서는 콘테 감독의 기이한 행보를 뒤로하고 손흥민을 향한 억제가 점차 심해지고 있다는 소식까지 수면 위로 떠오르는 지금, 결국 들통난 콘테 감독의 토트넘 붕괴 작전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브렌트포드전, 마스크와 독감에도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 손흥민의 자책이 팬들의 가슴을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이날 경기 뒤 손흥민은 2대2 무승부라는 성적을 두고 더 잘해야 한다. 골도 더 많이 넣어야 한다. 내 컨디션보다 팀을 어떻게 도와줄지 고민하고 있다. 매번 이기고 잘하고 싶다는 말에서 강한 책임감이 묻어났는데요. 해외 누리꾼들은 이날 토트넘의 수비진이 너무 불안했기 때문에 손흥민이 더욱 힘을 발휘하기 힘들었다. 손흥민의 잘못은 없다라는 의견을 펼쳤지만 손흥민 자신은 기대에 더 부응하지 못했다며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자신의 행동을 뼈저리게 반성하는 손흥민과 달리 콘테 감독의 발언은 팬들을 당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경기 후 콘테 감독은 자신의 과거 커리어를 들먹이며 나의 잘못은 없다 라는 식의 답변을 전한 것은 물론 토트넘 수비진 보강 또한 나몰라라 했기 때문인데요. 콘테 감독은 경기 이후 기자회견에서 토트넘의 리그 9경기 연속 선취골 허용에 관한 질문을 받자 내 커리어에 있어 9경기 선취골 허용은 처음 있는 일이다. 그러나 브렌트포드는 맨시티도 꺾을 정도로 저력이 있는 팀이다 라며 그저 상대가 너무 강했을 뿐이라는 의견을 전한 것입니다. 해당 소식에 팬들은 어처구니가 없었지만 펼쳐진 경기 결과에 승복하는 분위기였는데요. 그러나 현지 팬들을 분노케 한 콘테의 발언은 이후 등장했습니다. 토트넘 수비진, 특히 에릭 다이어를 향한 팬들의 분노가 쌓일 대로 쌓인 현재 모두가 토트넘의 수비수 영입을 목 놓아 외쳤지만 콘테 감독은 이를 단칼에 거절했는데요. 콘테 감독은 앞서 진행된 인터뷰에서 새로운 수비수가 필요한가라는 질문에 아니 라고 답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제 자페 탕강가도 회복했다. 오늘이 첫 경기였다. 탕강가도 오면서 우리의 중앙 수비수는 좋다고 생각한다. 내일이면 크리스티안 로메로도 돌아온다 라고 고집을 이어갔는데요. 이에 대해 현지 전문가들은 재계약을 앞둔 콘테의 행보를 미뤄보아 토트넘의 성적을 두고 레비 회장과의 신경전을 펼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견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스포츠는 성적으로 귀결되기에 팬들은 물론 선수들 또한 콘테 감독과 레비의 신경전에 말려든 것이 불편했는데요. 이날 경기 탕강가의 무차별 파울과 더불어 다이어의 황당한 실책을 지켜본 선수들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불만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게다가 팬들은 경기 곳곳 손흥민보다 전진 배치한 페리시치의 모습에 답답함을 호소했고 이날 보여준 해리케인의 프리킥 장면에서는 더욱 반발했는데요. 좀처럼 해결되지 않는 케인의 프리킥을 지켜본 축구 통계 매체 스코카는 경기 후 해리케인은 2017-18 시즌 이후로 EPL에서 다른 어떠한 선수보다 더 많은 직접 프리킥을 시도했지만 45번을 시도해 한 골도 넣지 못했다라며 프리킥 키커의 변경을 촉구했고 토트넘 동료들 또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영국 커트 오프사이드는 25일 토트넘의 프리킥에 관한 기사에 도어티의 인터뷰를 인용했습니다.
도어티는 케인은 프리킥을 하지 말아야 할지도 모르겠다라는 발언을 전하며 케인의 약점이 프리킥이라고 말했는데요. 한편 시즌이 시작된 현 시점 전문가들은 콘테 감독이 재계약에 전혀 관심이 없는 것 같다는 소식을 전해 팬들을 더욱 격분하게 만들었습니다. 해당 매체는 콘테 감독은 마치 승리가 아쉽지 않은 것 같다. 그의 목적은 사실 자신을 위해 자본을 투자하지 않는 레비를 곤욕에 빠뜨리는 것뿐이다라며 조만간 그가 재계약을 하지 않고 토트넘을 방치한 채 떠날 것이라는 중론을 펼쳤는데요. 이에 현지 축구 팬들은 콘테 감독이 이처럼 계속 악수를 두면 선수들의 인내심도 결국 한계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콘테의 손흥민 죽이기는 시작일 뿐 이젠 토트넘 죽이기 시작이다. 레비는 어서 빨리 콘테 감독과 재계약을 하든지 다른 감독으로 교체하든지 해야 한다. 콘테의 횡포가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다. 콘테는 팀의 승리를 위해 수비수 영입과 손흥민에게 프리킥을 맡겨야 한다. 그냥 레비와 거래가 안 되니까 토트넘을 방치하는 건가 무책임하군 이라며 콘테를 향한 반발이 점차 거세지고 있습니다. 영국 현지에서는 토트넘이 EPL 빅6는커녕 리그 중하위권 성적도 안 될 것이라는 평가를 전하는 현재 더 이상 콘테의 희생양이 되어선 안 될 손흥민의 이적을 촉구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슈픽이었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